딱 자리 잡으면 내리는 속도를 더 빨리 내려도 돼요.
아, 날을 금방 갈아가지고 지금.
아이, 괜찮아. 이게 한 개만 뚫고 나면 날이 자리 잡으니까 내리는 속도를 빨리 내려도 상관없어요.
네.
이게, 그 다음에 뽑아올릴 때 똥이 들어있잖아.
네.
똥이 들어있을 때는 그냥 똥이 들어있어도 그냥 멈추지 말고 그냥 흐르고 난 다음에 꺼야지. 딱 꺼버리면 똥이 들어있을 때 확 펴버리거든, 주부바가.
네.
내가 이거 개발한 사람이에요.
아, 그래요? 예.
예. 근데 얼마 안 하셨는데 잘하네.
아, 그래요?
장비 제만큼 하네.
어제 배웠습니다.
이거 간단해요. 되게 쉬워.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옮길 때 요거를 잠궈놓고 옮겨야지.
네.
잠궈놓고 옮겨야지 장비가 확 확 안 움직이지.
네.
예.